오십 대에게 인기 있는 게임 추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십 대가 즐기기 딱 좋은 게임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날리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들. 한국콘텐츠진흥원에 따르면 오십 대의 오십칠 퍼센트가 게임을 즐긴다고 해요. 특히 간단한 퍼즐이나 카드 게임이 대세죠. 재미있고 편안한 게임들 함께 알아볼까요? 출발! 모바일 퍼즐 캐주얼 게임. 먼저 시간 때우기에 딱인 모바일 퍼즐 게임부터. 애니팡 시리즈는 오십 대, 특히 여성분들에게 인기 만점이에요. 쓰리매치 퍼즐로 규칙이 간단해서 누구나 금방 빠져들죠. 이천십이 년부터 중장년층을 사로잡아 월간 사용자 수 상위권을 지키고 있답니다. 비슷한 게임으로 프렌즈팝도 추천드려요. 귀여운 동물 캐릭터 덕분에 자녀나 손주와 함께 즐기기 좋아요. 그리고 영어 단어 퍼즐 좋아하신다면 WORDSCAPES 어때요? 에이에이알피 조사에서 오십 대 이상이 가장 좋아하는 로직 게임 중 하나로 두뇌 자극에도 최고랍니다. 잠깐씩 틈틈이 즐기기 딱 좋은 게임들이에요. 카드보드 게임. 다음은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카드, 보드 게임. 피망 뉴마꼬나 한게임 신마꼬는 고스톱 스타일로 오십 대 이상에서 십 퍼센트 넘게 즐기는 국민 게임이에요. 온라인으로 친구들과 모여서 한판 치면 시간 가는 줄 모르죠. 클래식 보드게임 좋아하신다면 머나폴리 디지털 버전 추천드려요. 웃음과 전략이 함께라 모임에서 분위기 띄우기 최고. 그리고 오셀로는 간단한 이인용 전략 게임이에요. 큰 판으로 하면 눈도 편하고 두뇌 싸움이 재미있답니다. 엠엠오알피지 전략 및 기타 게임. 좀 더 몰입감 있는 게임을 원한다면 리니지 M은 오십 대 남성분들께 인기예요. 팔 퍼센트 이상이 즐기는 롤플레잉 게임으로 모바일로 편하게 즐기고 커뮤니티도 활발하죠. 추억의 게임으로는 스타크래프트 투. 복잡하지만 오십 대 남성의 향수를 자극하는 전략 게임이에요. 가족과 가볍게 즐기고 싶다면 위 스포츠 어때요? 테니스나 골프를 모션 컨트롤로 운동도 되고 건강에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마인크래프트는 손주와 함께 창의력을 발휘하며 놀기 딱! 스트레스 없이 자유롭게 즐길 수 있답니다. 오십 대 게임 트렌드의 핵심은 편안함이에요. 에이에이알피 연구에 따르면 퍼즐 오십 퍼센트과 카드 게임 사십팔 퍼센트의 대세고 스트레스 해소가 주된 목적이라고 해요. 처음 시작한다면 애니팡부터, 자녀가 소개해준다면 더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이 즐기는 게임은 뭔가요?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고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